여호수아서 5장입니다. 여호수아 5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5장 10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가 지도자였습니다. 모세의 사명이 끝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광야 교회의 두 번째 지도자가 됐는데, 이 여호수아가 해야 되는 중대한 일은 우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고, 정복한 다음에 그 땅을 12지파에게 공정하게 분배하는 것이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두 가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첫 번째 과제인데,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을 앞서서 건너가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지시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도자 여호수아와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그대로 움직였을 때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저들이 도착한 장소가 길갈인데, 길갈이라고 하는 뜻은 애굽의 수치를 굴려버리다, 수치를 굴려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교두보가 되는 땅이 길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사사들이 통치하는 시대가 있었고 또 사울이나 다윗과 같은 왕들이 통치하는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사사시대와 초기 왕정시대에 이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중요한 거점 역할을 했던 도시가 길갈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런 역사적인 도시인 길갈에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우리 설교 제목도 역사의 땅 길갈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먼저 길갈에 12돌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호수아서 4장 19절 이하에 보니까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발을 멈추고 있는 이 요단강 가에서, 요단강 바닥에서 12지파의 대표가 돌을 2개씩 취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모두 24개의 돌이 되겠죠. 그런데 이 지파의 대표들이 취한 22개의 돌을 가지고 기념비를 세우는데, 하나는 요단강 가운데 12개의 기념비를 세우게 하고 나머지 12개 돌은 가지고 나왔다가 오늘 본문에 도착한 길갈에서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길갈에 12 기념비를 세웠을까요? 그 기념비를 보면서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는 뜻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후손들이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말하자면 그 기념비를 보면서 기념비 자체를 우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념비가 담고 있는 내용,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와 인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교육을 시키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4장 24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하는 것이 12돌의 기념비를 세운 목적이다 그랬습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전남 구례를 제 생전에 처음 방문했는데 구례중앙교에서 약 400m 떨어진 곳에 양용근 목사 순교 기념비, 그 옆에 바로 붙여서 이선영 목사 순교 기념비인데, 이 구례중앙교회 5대 목사가 양용근 목사님이고 7대 목사가 이선영 목사님인데, 한 교회 5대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순교를 하셨고 7대 목사님인 이선영 목사님은 공산주의를 반대하다가 총에 맞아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옆에 기념비를 세워놨는데, 그 기념비를 세운 자체가 양용근 목사님이나 이선영 목사님을 높이자 그런 의미가 아니거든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절대 신앙의 그 신앙을 계승받아서 오늘을 살아가는 구례중앙교회 교인이나 그곳을 다녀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자, 이분들이 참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것처럼 순교할 만큼 하나님 신앙을 꺾지 않았던 이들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사는 우리도 하나님 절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자 하는 것이 목적이죠.
12 기념비를 세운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자 하는데 목적이 있지 기념비 자체를 우상화하는데 목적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길갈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할례를 받았습니다. 여호수아 5장 2절을 보실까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8절에는 보니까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쳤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을 했지요. 그 약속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지금 광야를 통과해서 결국 길갈까지 도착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 가나안 땅의 새 주인은 가나안 원주민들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주인이 될 것입니다. 새 주인이 될 이스라엘 백성에게 빨리 가나안 원주민들을 정복하는 전쟁을 하라고 하지 않고 남자들에게 20세 이상의 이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이 병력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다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령을 했어요. 여러분, 출애굽 1세대들은 태어날 때 할례를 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났던 세대들은 날마다 이동하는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지 못하고 길갈까지 도착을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길갈에 도착했을 때 전쟁을 명하지 않고 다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한 것은 너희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확인해라. 이스라엘의 이 조상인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을 때 난지 8일 만에 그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그 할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할례 받은 백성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할례를 받았느냐? 언약의 백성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 언약의 백성이라는 증표가 없는 것이죠. 할례를 받은 사람이면 누구나 과거의 죄된 삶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버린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를 받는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겠다 다짐하는 의식이 할례 의식입니다. 길갈에서 할례를 행했다고 그랬죠? 여러분, 이 길갈의 뜻이 수치를 벗어버리다 라고 하는 뜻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기 이전의 수치를 벗어버린다 라고 하는 의미가 할례입니다.
사실상 구약의 할례가 신약의 세례거든요. 세례가 뭡니까? 옛사람을 십자가와 함께 못 박아버리고 새 사람을 부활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세례 아닙니까? 따라서 이 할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세례를 받는다 이 말인데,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옛사람의 수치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다짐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길갈에서는 애굽 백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고 하는 그런 다짐이 할례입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잘 이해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이해할 겁니다. 왜냐하면 남성들이 여성들이 해산할 때 얼마나 고통이 큰가 알거든요. 마찬가지로 남성들이 할례를 받을 때 여성들이 그 고통이 얼마나 큰 거 알 겁니다. 이 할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할례 받을 때 얼마나 그것이 아물 때까지 고통을 받습니까? 고통 중에 인간의 연약함을 새삼스럽게 절감하고 자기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자 하는 목적이 할례를 받는 목적입니다. 할례를 받았느냐? 세례를 받았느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만큼 겸손해졌다 그 말입니다. 과거의 교만을 버리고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의 모습을 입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의식이 할례 의식이고 세례 의식이다. 이런 의식을 길갈에서 행했다. 얼마나 역사적인 땅입니까? 역사의 땅 길갈에서 유월절까지 지켰습니다. 여호수아 5장 10절에 보니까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당시에 유월절을 지키고 애굽을 떠났지요. 그리고 저들이 시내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받을 때, 율법을 받을 때 다시 한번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길갈에 도착하기까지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는 절기가 얼마나 역사적인 절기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될 3대 절기가 있지요. 그 중에 하나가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는 유월절이죠. 그 다음에 가나안에 도착해서 첫 농사를 지어서 감사하는 맥추절이죠. 마지막 농사를 짓고 감사하는 수장절이 3대 절기 아닙니까?
그런데 광야 40년 동안에 아까 말한 대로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은 지켰지만 소위 하나님이 명령하신 3대 절기 가운데 맥추절이나 수장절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광야 40년 동안에 농사를 진 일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먹고 살았지 농사를 짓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 절기를 지키지 못하고 그나마 유월절만 한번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절기를 지키지 못했다, 그 말이죠. 3대 절기를 지키는 목적이 뭔가요? 역시 절기 자체를 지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먹을 것을 주셨다, 보호하셨다, 인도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감사하는 것이 3대 절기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는 유월절만 지켰다, 그 말이죠. 이스라엘이 드린 절기가 완전한 절기를 드리지 못하고 불완전한 절기를 지켰다, 그 말입니다. 가나안에서 드린 첫 유월절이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어디에 도착했죠? 길갈에 도착했습니다. 기념비를 세우고 할례를 받고 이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렇죠? 그 유월절을 지키는 의미가 뭡니까? 지금까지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았지만 이제 길갈에서는 가나안 땅에서 난 소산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만나를 공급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짓고 그리고 그 식물을 먹도록, 가나안 소산을 먹도록 만나가 그쳐버렸습니다. 역사의 땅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구원받은 거, 인도하고 보험받은 것을 감사하는 그런 절기를 지켰다, 그 말이죠. 역사의 땅 길갈에서 가나안의 소산을 먹고 만나가 그치게 됩니다. 여호수아 5장 11절 이하에 보니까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먹은 만나를 고린도전서 10장 3절에 보니까 신령한 식물이다. 출애굽기 16장 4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이다. 여러분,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양식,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으로 내려온 초자연적 양식이다, 그 말이죠.
사람이 농사를 짓고 노력을 내서 얻은 산물이 아닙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양식인데 이 만나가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신령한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로 된 거 아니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거 아닙니까? 이제까지 저들의 식량이 되었던 만나가 길갈에서 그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가나안 땅에 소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것을 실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매일같이 주시는 만나를 거두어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길갈에서는 가나안의 소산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산물인 가나안의 소산을 먹는 축복이 시작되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들으면서 혹시 아이고 목사님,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늘에서 비상양식을, 신령한 양식을 내려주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그저 아침에 나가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이 내려주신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때 그런 신령한 양식이 내린다고 하면 여러분과 저에게 축복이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저주의 현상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날 신령한 만나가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다, 아닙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완벽한 만나가 있습니다. 완벽한 식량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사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대신해서 성령님이 오셨고 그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명의 양식인 신구약 66권이 기록됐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이신 신구약 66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지는 매일매일의 신령한 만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는 여러분과 저가 주일이 지켜지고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공간을 드리고 물질까지 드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신비한 기적의 산물을 먹고 마시고 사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사는 것이죠.
역사의 땅 길갈에서 애굽의 수치가 떠나갔습니다. 여호수아 5장 9절에 보니까, 자, 저만 읽지 말고 여러분들이 한번 은혜롭게 읽어봅시다. 여호수아 5장 9절 크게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길갈이라고 하는 뜻은요, 애굽의 수치가 물러갔다. 그러니까 길갈을 기점으로 해서 애굽에서 가졌던 모든 수치가 물러갔다. 애굽의 수치가 물러갔다 무슨 말일까요? 적어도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1, 2년도 아니고 430년이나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수치가 무엇입니까? 430년 동안 애굽 사람의 압제를 받으면서 살다 보니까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연스럽게 노예 근성, 노예 의식, 노예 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력을 이용하여다 보니까 저들을 노예화시키는데 전력 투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똑똑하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똑똑하니까, 여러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저 이집트의 피라미드나 스핑크스나 이 세계 7대 불가사의라고 하는 그런 유적지를 유대인들이 건축한 겁니다. 그 애굽 사람의 머리로는 그런 수학이나 물리학이 계산이 되지 않거든요. 애굽 사람들에게 종살이하던 유대인들이 그렇게 엄청난 착취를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착취할 때 완전히 정신 개조에 들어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비하하도록 길들였던 겁니다. 애굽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도록, 애굽 사람을 의지하는 것을 당연시하도록 만든 겁니다. 그게 노예 정신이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노예 정신이 철저했던 겁니다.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에 약간 약간의 어려운 일만 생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죠? 원망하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러죠? 애굽의 고깃가마, 종살이하는 지그들이 무슨 애굽에서 고깃가마를 먹었습니까? 옛날에 냉수 먹고 이쑤시는 양반하고 똑같아요. 거짓말하고. 이게 다 애굽 정신입니다. 이게 다 노예 정신입니다. 여러분, 노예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뭔지 압니까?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는 게 노예 근성이에요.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는 게 노예 근성이에요.
목사가 됐습니다. 장로가 됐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한 대로 안 살아요. 말씀을 들은 대로 안 살아요. 왜 그렇습니까? 노예 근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그 생활, 예수를 믿었다고 하지만 구원의 의식을 갖지 못한 채 그냥 습관적으로 부모 따라서 교회 왔던 그 신앙, 이게 다 노예 근성이죠. 옛 생활의 근성 아닙니까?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시키는 일이 아니면 스스로 일을 하지 않아요. 일을 해도 잘 되지 않으면 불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노예 정신을 가지고 광야 40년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길갈에 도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기간 동안은 어떤 면에서 애굽에서 길들여진 노예 근성을 씻어버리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죠? 언젠간 우리가 천국에 가지 않습니까? 천국에 가기 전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가졌던 옛 생활, 옛 모습, 노예 근성을 씻는 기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얼마나 이 옛 생활의 노예 근성을 잘 씻어내느냐, 신앙의 성숙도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길갈에서, 역사의 땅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집트의 노예가 아니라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이을 백성으로서 새 출발을 하는 의식이 역사의 땅 길갈에서 여러분 일어나는 일입니다. 애굽의 수치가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기 전에 믿음이 연약했을 때 가졌던 불행, 부끄러움, 서러움, 수치, 불평, 원망, 짜증, 분노 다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여러분 역사의 땅 길갈이 어딥니까? 지금 예배하는 이 장소가 역사의 땅 길갈 아닙니까? 말씀을 전하고 받으면서 모든 과거의 수치를 굴려버리는 초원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옛생활의 수치, 예수 믿기 전에 행위 다 버려버려야 됩니다. 수치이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수치가 떠나갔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광야 생활을 할 동안 애굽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버린 백성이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버린 백성이다, 조롱을 받았다는 거죠. 애굽 사람들이 볼 때, 야, 니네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냐? 그런데 우리에게 종살이해?
니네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냐? 그런데 광야에서 그렇게 고생을 해? 니들 이렇게 불평을 해? 하고 조롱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족속들은 들었습니다. 여호수아를 참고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들이 살고 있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 그 소리를 듣고 간담이 녹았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떠났죠. 장자재앙. 홍해를 건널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육지같이 건넜죠. 아모리의 두 왕 시혼과 왕이 이스라엘 백성 뭐 전쟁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아모리 왕 시혼과 혼이 절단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소식을 가나안 원주민들이 듣게 되니까 야, 겁나는 겁니다. 정신을 잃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을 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정신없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공격해 오기 전에 먼저 할례를 했습니다. 전쟁을 해야 될 사람들이 할례를 했다라고 하는 건 완전히 무장 해제를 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돼야 된다. 신앙 고백이 분명하게 바로 돼야 된다. 이게 다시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이 길갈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애굽의 수치가 건너갔다. 애굽의 수치를 굴려버렸다. 과거를 완전히 잊어버렸다 그 말이죠. 길갈에서 새로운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까? 길갈에서 삶의 방식이, 삶의 문화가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 그 말이죠. 이 말은 가나안에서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길갈에서 할례를 받고 길갈에서 새 음식을 먹었다. 이 말은 영과 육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로운 출발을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결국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처럼 하나님의 군대가 됐다는 거죠. 여호와의 군대가 돼야 가나안 일곱 족속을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완전히 무장된 하나님의 군사가 됐다 그 말입니다. 이게 오늘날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돼야 돼요. 이 세상과 이겨야 되죠. 싸워서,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되죠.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 되죠. 공산주의와 싸워야 되죠. 이슬람과 싸워야 되죠. 이런 영과 육의 전쟁 통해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의 군대로 영적으로 변하고 육신적으로 불신자에게 지탄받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아, 크리스찬은 우리와 다른 무엇인가 있다라고 하는 존경과 경애를 받는 영육간의 변화가 있을 때 예수 믿는 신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말씀을 받는 여러분과 저가 이전의 모든 수치를 굴려버리기를 원합니다. 가지고 있던 서러움, 가지고 있던 불평, 가지고 있던 후회, 가지고 있던 원망, 가지고 있던 분노, 모든 것을 다 굴려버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주님이 원하시는 소망의 땅을 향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야 됩니다. 할례를 행했다. 신앙 고백을 바로 했다는 말이죠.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 영과 육이 새롭게 변화됐다. 그 말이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소산을 먹고 시작을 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삶이 완전히 변화를 했다. 그 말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과 제가 역사의 땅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육간의 변화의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도 확실하게 십자가의 정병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신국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